아빠 어디 있어?
응, 아빠 피곤해서 잠깐 누워있는데.
어디?
방에.
어디 방에?
침대 방에.
침대방.
음.
어디 침대방?
어디 침대 방일까? 물 그렇게 안 해, 수호야. 안에서만 한다고 얘기했지, 엄마가.
이거 쭈쭈쭈 물 나오는 호수야, 호수. 엄마, 내가 이거를 살짝 되는 거라서 아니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.
응?
그러면 안 돼요. 내가 해놓은 호수니까요.
흔들리면 안 돼? 뭐 설거지를 그렇게 뚝딱뚝딱 해?
뚝딱뚝딱.
이상하네. 설거지를 왜 그렇게 하지? 응, 밥 먹. 설거지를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사람이 있지? 이상한데. 아, 물 그렇게 튀기면은 못 하는 거예요. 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야? 아, 물 튀기면 안 하는 건데. 소 그만하고 싶으면 물 튀겨. 어, 튀겼다. 끝.
엄마, 안 튀길 거야.
조심조심 하세요, 그러면. 조심조심 살살.
뭐야?
음, 물 튀기지 않게.
이거 무슨 소리야?
바깥에 빠방 지나가는 소리?
깜깜한.
어떤 빠방일까?
왜?